안녕하십니까, 주식이 채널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중국 한한령 해제 그리고 사우디 엔터 투자 관련해서 지금 시장을 거의 뭐 시장의 자금을 이쪽에 이제 거의 다 이제 집중돼서 투자되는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이 한번 이 한한령 해제나 사우디 엔터 쪽 기업들을 한번 오늘 살펴볼 예정이고, 먼저 이제 웹툰, 게임, 영화, 드라마 시장이 이 기대감으로, 한한령 기대감으로 이제 급등을 했고, 또 사우디에서 엔터 쪽을 투자한다는 소식으로 naver나 카카오톡도 어느 정도 상승하는 이런 흐름을 좀 보여줬고, 또 이 정부에서 또 이 방송 사업에만 주던 세제 혜택을 OTT 사업에도 이제 확대해서 주고 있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K한류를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이런 또 기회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이 시장을 뭐 아주 분위기를 좋은 분위기로 이렇게 오늘 이끌었던 장이었고, 또 이 한한령 관련해서 낙폭이 그동안 이제 컸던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면 탑코나 NBT, NHN, 버킷이 얘네들이 고점 대비해서 이제 3분의 1 토막이 났고, 그 중에서도 이제 버킷 같은 경우는 이제 5분의 1 토막, 오징어 관련해서 한번 급등한 이후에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던 게 이제 버킷이고, 그리고 오늘 그 주요 뉴스들을 한번 몇 개 보면, 사우디 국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8천억 투자하나, 이래서 이런 소식이 있었고, 또 한한령이 곧 해제된다. 콘텐츠도 일제히 급등. 그래서 한한령이 6년 만에 이 한류 이 제한령이 해제될 예정이다는 이런 소식으로 이 그동안에 이제 계속 나락으로 떨어졌던 이제 콘텐츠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고, 이 사드 관련해서 그동안 이제 보복 조치로 한한령이 내려진 지 6년 만이라는 이런 얘기가 있었고, 또 홍상수의 강변 호텔이 지금 이 중국 내에서 상영 중이다는 이런 소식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 드라마, 영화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하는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었고, 이거는 이제 OTT 콘텐츠 웹 드라마 제작 비용 최대 10% 세액 공제해주겠다. 그래서 한류를 이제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그동안 영화나 이런 드라마 쪽, 그리고 웹 드라마 뭐 이런 쪽에 세제 혜택을 준다는 과거에 이런 뉴스도 있었고, 오늘 그 살펴볼 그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, 먼저 이 표 자체는 이제 시가총액이 낮은 데에서 이제 높은 순으로 이렇게 한번 정리했을 때 탑코, 바른손, 초록뱀이 뭐 요런 쪽, 이 바른손이 같은 경우 요런 쪽이 이제 바른손, 또 SBS, 버킷 요런 종목들이 이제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가까이 나 있는 상태라 시총이 이제 왕창 쪼그라들어서 1,000억이 안 되는 수준대까지 이런 1,000억이 안 되는 수준으로 이제 내려간 종목들이고, 또 오늘 보면 이제 상승률로는 가장 좋은 흐름이 좋았던 건 키다리 스튜디오가 오늘 상한가를 갖고 이 웹툰 관련해서 상한가, 또 대원미디어, 디앤씨미디어 이런 종목들이 이제 21% 급등을 했고, 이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카카오가 대원의 요 대원미디어의 자회사에 지분 투자를 하고 있고, DNC 미디어는 이제 웹툰 북미 진출해 있는 기업이고, 또 이 시가총액이 이 중에서 이제 가장 높은 하이브 5조 8천억대 오늘 6% 상승, 또 스튜디오 드래곤 2조 2천억, 얘도 11% 급등, CJ 7% 급등. CJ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한 웹툰 콘텐츠를 제작 또 유통 서비스하는 이런 종합 플랫폼 기업이 CJ ENM이고, 또 그래서 이 종목들 중에 이제 웹툰 쪽이 상당히 이제 좋은 흐름이었다는 걸 탑코 웹툰 관련, 또 NBT는 웹툰 쿠팡 관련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쿠팡 쪽이 지금 흑자를 내면서 이 기대감을 이제 한뻑 이제 끌어올리고 있고, 그래서 이 NBT 같은 경우는 쿠팡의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이 NBT고, 그래서 쿠팡 관련주로도 이제 움직이는 놈이고, 팬엔터는 드라마가 33.36%, 얘네 매출의 33%를 차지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SBS 같은 경우는 이제 SBS에 독점 공급하고 있고, 또 미스터 블루는 이제 웹툰 그리고 게임 관련된 회사가 얘, 그리고 에이스토리가 이상한 변호사 관련주가 에이스토리, 그리고 이 콘텐트리 중앙은 이제 영화 관련 쪽. 그래서 이 1,000억 원에서 이제 5천억대 수준에 있는 종목들은 이제 팬엔터부터 버킷이 그리고 키다리까지 오늘 이제 급등하면서 상한가를 가면서 이제 3천억대, 2천억대를 돌파하면서 이제 3천억대 수준까지 올라와 있고, 그 현재가는 이제 8,500원대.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10,000원이 안 되는 가격대에 있는 종목이 이 키다리, 그리고 5,000원대에 있는 SBS나 미스터블루, 그리고 NBT, 그리고 이제 낙폭이 크면서 이 1,000원이 5,000원대가 안 되는 이 3, 4,000원대 종목들, 요런 종목들 한번 얘네들도 한번 흐름을 시가총액이 낮은 쪽, 그리고 1,000억 원대 수준, 뭐 요런 한번 이런 이 시가총액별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, 먼저 이 카카오 지금 12만원대에서 5만원대까지 나락으로 떨어졌었던 이 카카오 오늘 2% 반등을 했고, 탑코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14,000원대에서 4,000원대까지 나락으로 떨어졌었던 탑코, 바른손이 얘도 최고 2,200원, 2,290원대까지 있었던 종목이고, 현재는 오늘은 이제 살짝 이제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또 어느 정도 매물이 소화된 모습이고, 초록뱀이 계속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었던 초록뱀이, 바른손이, 대부분의 이런 엔터주 이런 종목들이 거의 나락 차트였고, NHN 벅스 얘도 뭐 27,000원대까지 찍었던 종목이 6,000원 수준까지 하락해 있는 상태고, 거래량은 이제 10만 주대. MBT 쿠팡 관련해서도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MBT고, 팬 엔터, 버킷이 아주 뭐 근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버킷이, SBS 컨텐츠, 미스터 블루, 대원미디어, 자이언트 스텝, 얘도 뭐 나락 차트고 지금 8만원대에서 15,000원대까지 이 카카오가 급락을 하면서 이제 동반해서 같이 이제 엔터주들이 거의 이제 나락으로 갔었던 모습이었고, 디앤씨미디어, 에이스토리, 키다리스튜디오 오늘 상한가 지금 바닥권에서 2만원대에서 6,000원대까지 급락을 했었던 이 키다리가 바닥권에서 이제 큰 폭으로 반등을 했고, 콘텐트리 중앙, CJ ENM, 스튜디오 드래곤, 하이브, 얘도 지금 10만원대에서 어느 정도 이제 고개를 든 모습이고.